네, 안녕하세요. 빨간테크입니다. 삼성중공업의 실권이 났죠. 네, 유상증자 실권이고요. 수량은 73,719주, 화요일 수요일 청약이고 현 주가 대비 한 24% 네, 차이가 나죠. 네, 삼성중공업은 뭐 하는 회사인지 뭐 웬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. 네, 선박 및 해양 플랜트 관련 제조업체고요. 네, 주당 발행가가 51,300원이고 63,800원이죠. 네, 상장은 19일이고 청약이 일반 청약이 2일, 3일입니다. 네, 환불일은 5일이고요. 그런데 이 일정이 2일, 3일 청약하면 5일이 환불일인데 뭐 리츠와 SM 상선을 넣을 수는 있긴 한데 지금 디어유와 비트나인, 네, 이 일정이랑 지금 겹치죠. 디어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수요예측 결과가 좋아가지고 네, 좋을 거라 예상이 되는데 상대적으로 시장의 관심이 멀어진다 그러면은 네, 실권주의 적은 금액으로도 조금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싶을 수도 있는데 수량이 그렇게 <laughs> 많지 않아요. 73,000 주고 뭐 주당 5,000원이라 치면은 한 4억, 3억 5천, 4억, 4억, 3억대 초반이겠네요. 네, 뭐 벤처 및 관련 물량을 좀 빼고 나면 한 3억대 정도인데 네, 받을 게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. 네, 혹시나 모르니까 그냥 관심을 일단 있다는 사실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. 네, 우리 사주 청약률이 103%고 연합뉴스 관련 기사를 봐도 최대 주주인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삼성 계열사들이 네, 초과 청약 다 했고 우리 사주 청약률이 100%다. 네, 그리고 적극적으로 청약을 했다. 네, 이런 내용들. 이거는 네, 유상증자 실권, 유상증자에 조금 호재인 것 같고요. 네, 회사에서도 뭐 망할 회사라고 판단은 안 하는 것 같고 주주들도 네. 최근 3개월 일봉 차트 상에서도 5,170원이 저가죠. 네, 거의 뭐 네, 학점가에 근접한 금액이긴 하지만 최근에 600, 6,000원 초반대에서 조금 올랐죠. 네. 연간 실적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안 좋다는 거. 네, 이런 부분들은 알고 계셔야 되고요. 뭐 유증을 하니까 돈이 필요하니까 당연히 뭔가 안 좋으니까 네, 돈을 모으겠죠. 네, 공시 내용을 보면은 네, 73,719주, 네, 단수주와 네, 발생해가지고 공모를 한다는 내용이고요. 총 발행 주식수가 2억 5천만 주입니다. 네, 해당 청약 주식수가 2억 5천 800 땡땡땡 주를 청약을 했는데 청약률이 103%고요. 단수주는 다 삭제를 하기 때문에 반올림을 하지 않기 때문에 네, 워낙 숫자가 크다 보니까 단수주가 아마 좀 많이 발생을 한 것 같고요. 단수치고는 좀 많은 숫자죠. 73,000원이면. 그러나 청약 전체 실권 규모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크지 않은 규모다. 네, 일정은 2일, 3일 네, 일반 청약을 하고요. 네, 5일이 환불일이고요. 신주 상장 예정일은 11월 9일입니다. 19일입니다. 19일이면은 다 다음 주 금요일이죠. 일단 뭐 화요일, 수요일 청약한다고 알고만 있으면 될 것 같고요. 또 공모주를 우선으로 하되 네, 상대적으로 혹시나 삼성중공업이 뭐 적은 금액으로도 네, 한 주당 이거 DOU를 받는 금액보다 적은 금액으로도 청약에 들어가서 한 15%, 10%? 15% 정도 이익을 예상했을 때 훨씬 높다 그러면은 네, 삼성중공업이 또 살짝 발을 담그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. 이거 뭐 기타 등등 이상한 잡주들 실권주보다는 네, 나쁘진 않겠죠. 네, <laughs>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.